지금 아직 안 꺼졌나요?
방금 꺼져가지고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아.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네, 그냥 저쪽에서 이쪽 찍고 있어서 두 개 그냥 번갈아 가면서 편집할 거라.
거의 근데 박수 소리랑 환호 위주로 넣으신 거잖아요, 그죠?
네. 예, 예. 근데 좀 앞부분 이제 관객들 어느 정도 들어갔을 것 같아서 구도 옆 구도랑 좀 다양하게 찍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2부에서는.
아,
네, 두 번째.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네. 저만큼이나 달달한 노래였죠. 제가 더 달달해요? 이 노래가 더 달달해요? 곤란하세요? 빨리 말씀해주세요. 저기 DJ가 더 달달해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어머니, 어머니. 아유, 그렇지. 뭘 저기 뭐야, 출연자가 달달한 건 맞는데 그래도 오늘 내가 물어보는데 나보고 달달하다고 해야지 내가 이렇게 선물도 드리지. 박수 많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심사위원장님 저 달달한 노래 어떻게 들으셨을까요?
네, 방과 후 아동지도 한다고 그랬는데 선생님 티가 이렇게 나네요, 확실히.
그렇죠.
네, 오늘 분위기 있는 노래, 별빛 같은 사랑아 너무 잘 들었고요. 아무튼 앞으로도 쭉 방과 후 아동지도 잘 하시고요. 다음에 자주 뵀으면 좋겠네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심사위원장님 잠깐 심사평을 듣는 사이에 여기가 아주 무대가 꽉 찼어요. 그렇죠? 내가 다음 출연자 모시기도 전에 벌써 꽉 찼어. 우리 다음 출연자님, 자, 소개 좀 해볼까요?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경기 명륜이동의 박성자입니다.
우리 박성자님, 우리 박성자님 여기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
저번에 우리 아들한테 노래를 하고 싶어서 너무 이뻐서 노래를 하고 싶어서 나왔어요.
네. 네. 아, 어쩐지 자꾸 얼굴이 낯이 익어. 이분을 어디서 배웠더라 했더니 아드님이 누구예요?
현미.
아, 국현민님.
네.
우리 국현민님 노래자랑에 출연하셨을 때 어머니가 와서 춤추셨어. 근데 그날 춤으로는 만족을 못 하시나 봐. 그래서 직접 저기 백댄서까지 동원해서 나오셨네요. 그치요? 우리 어머니 오늘 뭔 노래 불러주실까요?
낭랑 18세.
낭랑 18세. 내가 이렇게 백댄서가 이렇게 반짝이 옷 입고 올 때부터 알아봤어. 무슨 노래인지. 자, 기대되시죠? 자, 여러분들이 기대되시는 만큼 박수를 치셔야지 이분들이 안 떨려. 그쵸? 자, 우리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노래 부탁해요 하면 이 정도면 될까요? 아, 어머, 아니래, 아니래. 이 정도 갖고 안 된대. 어머, 어쩜 좋아. 노래를 못하신데 이만큼 하시면 다시 한번 연습해볼까? 이 정도면 될까요? 자, 준비 시작! 어유, 네. 아유, 이제 노래하실 맛이 나신데. 자, 우리 낭랑 18세 들려주세요. 네.
저고리를 목에 말을 딛고서 누구를 기다리는 낭랑 18세 허들리는 아깨울에서 소쩍새 울기만을 기다립니다. 서쪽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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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가 울기만 하면 떠나간 그리움이 오신댔어요. 발장 치고서 볼보리 치며 무엇을 산을 동강 20세 송아지배는 뒷산 넘어서 소쩍새 울 때만 기다립니다. 소쩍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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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가 울기만 하며 땡앙이 풍년이 온대 풍년이 온대요. 소쩍궁 새가 울면서 삼천리 강산에 풍년이 왔네. 맹세해만에 눈을 세우는 기억한 님의 어이모노나 서쪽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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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가 울기만 하며 기억은 오신다가 맹세미만.
네. 박수 한 번 더 주세요. 자. 아유, 우리 오늘 이게 백댄서 대장이세요?
네.
아유, 마이크 들고. 여기 누구 응원하러 오신 거예요?
박성자님 응원하러 왔습니다.
박성자님만?
아니요.
그 누구?
여러분.
아, 우리 출연하신 분 여러분. 지금 낭랑 18세에 맞춰서는 우리 박성자님을 응원하러 오셨대요. 그런데 우리 여기 오늘 전 출연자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응원하고 싶으시대요. 그치요? 자, 우리 출연자들 위해서 응원할 곡 뭐예요?
추석 한마당 노래자랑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응원합니다. 화이팅!
아, 네. 자, 한번 볼까요? 어떤 응원인지. 자, 노래 주세요.
찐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와우, 박수 좀 주세요. 아우, 오늘 특별히 이게 준비하셨는데 그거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죠, 그쵸? 자, 우리 인사 한번 하세요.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마스크는 너무 잘 쓰고 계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자, 그런데 오랜만에 우리 이런 행사 너무 오랜만이라고 이웃집 만나서 아이고 반가워 하고 손잡고 옆에 나란히 앉아있으면 큰일 나. 아시죠? 조금 떨어져 앉으셔야지 되고, 네. 그래서 우리 복지관 선생님들이 다니시면서 조금만 떨어져 앉아주세요 할 때는 얼른 떨어져 앉으셔야 돼요. 아셨죠? 네, 너무 가까이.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아유, 노래 엄청 잘하시는데 다음에 한 번 더 나오세요. 네. 자, 이게 오실 때 거리 두기 꼭 하고 앉으셔야 해요. 아셨죠? 네. 우리 노래도 잘 하시지만 백댄서들이 엄청난 실력을 여러분들한테 선물해 주셨고요. 그다음에 이제 다음 출연자 우리 모셔볼까요? 다음 출연자. 어머나. 네, 우리 다음 출연자 모셨어요. 자, 마스크 내리셔도 돼요. 자, 우리 인사 한번 하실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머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만 하셨는데 박수 소리가 남달라. 근데 누구라고 밝히지도 않으시네. 그쵸? 비밀이에요? 그러면 누구라고 좀 밝혀주세요.
명륜동 전복심입니다.
아, 전복심 어머니. 네. 부끄러우세요? 어머니 부끄러우세요?
예.
박수를 안 쳐서 그러신가 봐. 어떻게 박수 한 번만 보내주세요. 자, 아이고, 이 정도면 뭐 조금 가라앉으시죠? 아, 자, 지금 뭐 하다 오셨어요? 집에서 뭐 마늘 까다 오셨어요? 그러면?
어르신 덕분에 이런 행사가 있어서 고맙고 또 이제 얼마 안 남은 추석도 돌아오고 해서 제가 노래 한 곡 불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네. 아, 노래자랑에 나온 게 노래 선물을 하러 나오신 거구나. 그쵸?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너무 좋으시죠? 조금 여기 남자 어르신들 약간 설레지 않으세요? 목소리 딱 들으니까? 그치시네. 그쵸. 왜냐면 제가 들어도 이렇게 막 설레임이 생기는데 더 남자 어르신들 혹시 이게 목소리만 들어도 막 설레실 것 같다는 생각이 살짝 들어요. 자, 오늘 어떤 노래 불러주실까요?
아, 목포의 눈물 불러드리겠습니다.
어머나, 이런 목소리에 목포의 눈물은 또 어떤 소리를 낼까요? 우리 목포의 눈물 큰 박수로 들어보도록 할게요.
사공의 백노래 아물거리며 상하고 파도 깊이 스며드는데 구두의 생각시 하롱 처지노 자라 이별의 눈물이냐 목포의 서름.
네. 아유, 우리 출연자한테 앵콜 나오기는 또 얼마만이니. 아유, 앵콜 어떻게 앵콜은 좀 끝나고 제가 어떻게 좀 해볼게요. 자, 우리 심사위원장님, 이렇게 살살 녹는 이 목포의 눈물 어떻게 들으셨을까요?
네, 전복심님 어디에선가 많이 본 듯한 느낌이 드는데 혹시 활동하지 않으셨어요? 아, 그러셨구나. 아니, 노래 너무 잘하셨고요. 아무튼 옷도 남다르시고 노래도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아무튼 노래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열기가 아주 점점점 무르익어가고 있죠. 이쯤에서 잠시 초대 가수 놓고 노래 한 곡 듣고 오려고 해요. 이번에 모실 초대 가수는요, 아주 호소력 있는 목소리, 그 다음에 아주 맛깔스럽게 노래를 하시는 분이에요. 대한민국 모범 가수상을 수상하고 선자령으로 인기몰이를 하고 계시는 분이죠. 노래 아주 잘 부르는 가수 권지영 가수님을 무대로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랑도 좋아요, 이별도 좋아요. 내 사랑이 아니라도 당신은 말하지만 그 마음을 나는 알아요. 사랑한다 그 사랑 정을 주고 그 사랑 사랑도 좋아요, 우정도 좋아요. 떠난다는 말은 싫어 싫어. 나를 두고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세요.
여러분 다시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친구도 좋아요, 연인도 좋아요. 내 곁에만 있어 주세요. 사랑이 아니라고 당신은 말하지만 그 눈빛을 나는 알아요. 사랑하고 싶은 그 사랑, 전해주고 싶은 그 사랑. 친구도 좋아요, 연인도 좋아요. 떠난다는 말은 싫어 싫어. 나를 두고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의 막 눈망울이 막 저를 막 이렇게 시선을 주셔갖고 제가 가사를 잠깐 까먹었습니다. 이해하시죠? 예, 아, 예, 예, 팬들이 오셨네요. <laughs> 예, 박수에 성원 입어서 하나 더 어떻게 앵콜 예, 안 하시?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요, 우리 여러분들하고 함께 즐길 수 있는 곡을 준비했거든요. 우리 박수 치시면서 또 흥 나오시면 나와서 같이 춤도 추고 예, 같이 할게요. 예, 박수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음악 주세요. 저 박수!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주는 친구, 넌 나의 힘이야, 넌 나의 고개야, 지금 나의 보배야. 친구야, 우리 우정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날 사랑하신다 하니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 하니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다 떠는 가슴은 큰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 순간 죽어도 상관없어요. 난 정말 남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있어요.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즐거우신가요? 즐거우시면 박수!
언제까지나 이렇게 참아야 하는지 사랑한 사람을 곁에 두지 못하고 먼 발치에서 바라보며 살아온 여자의 슬픈 이야기. 차라리 만나지 말걸 그냥 지나쳐버릴걸. 이것이 나의 운명이란 걸 몰랐네, 정말 몰랐네. 사랑한 것도 죄가 될 줄을 몰랐네, 정말 몰랐네. 사랑한 것도 죄가 될 줄을. 하는지 사랑한 사람을 곁에 두지 못하고 먼 발치에서 바라보며 살아온 여자의 슬픈 이야기. 차라리 만나지 말걸 못 본 척 지나쳐버릴걸. 이것이 나의 운명이 될 줄 몰랐네, 정말 몰랐네. 사랑한 것도 죄가 될 줄을 몰랐네, 정말 몰랐네. 사랑한 것도 죄가 될 줄을 몰랐네, 정말 몰랐네.
네.
감사합니다. 예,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가수 권지영님의 노래 아주 잘 들었습니다.
열기를 살짝 식혀볼까 했는데 세상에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요. 그렇죠? 계획에는 열기를 좀 식혀보려고 했더니 아유, 열기가 더 후끈해 올랐어요. 제가 한 가지 좀 안내해 드릴 게 있어요. 저희 명륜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 방카라고 들어보셨죠? 이걸 이렇게 기르니까 사람들이 못 외워. 저도 잘 못 외워서 방카라고 불러요. 거기는 초등학교, 중학교 아이들이 방과 후에 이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곳이에요. 청소년들이 텃밭에서 씨도 뿌리고 모종도 심고 정성껏 사랑을 주면서 가지랑 토마토랑 쌈채소, 땅콩, 피망, 수박, 아이고 힘들어. 이렇게 많이 심어서 딸기까지 이렇게 아주 다양한 농작물을 가꾸고 수확을 했대요. 네. 그 수확한 농작물을 이용해가지고 요리를 만들었다고 해요. 새콤달콤 건강한 방울토마토를 이용한 까나페를 만들었는데 오늘 여기 방송 끝나고 가실 때 하나씩 맛보실 수 있도록 해드린대요. 지금은 아니고요. 끝나고 가실 때 우리 애기들이 농사한 거, 텃밭 농사 아시죠? 예. 쟤네들은 농사라고 해요. 우리는 어르신들이 보시기에는 아유 그래 애교 떠는구나 하실 텐데 저 고사리 같은 손으로 텃밭 농사를 한 거 가지고 까나페 맛이 어떤 건지 한번 보실 수 있도록 가실 때 끝나고 가실 때 하나씩 드리니까 꼭 맛보시고 가시고요. 그리고 방카 애기들 또 모집을 해요. 그러니까 집에 손주 있으시면 오 방카 저기 저 안경 쓴 예쁜 선생님 있죠? 파란색 요 손 흔드는 저분이 애를 얼마나 잘 보는지 몰라요. 네, 그러니까 믿고 맡기시면 아주 훌륭한 애로 만들어주세요. 우리 집 애가 말썽을 부려. 저분한테 한번 맡겨봐. 아유, 똑똑해져요. 네, 말 잘 들어요. 네, 맞아요? 아, 네, 맞대요. 예, 검증된 선생님이에요. 그러니까 믿고 맡겨주세요. 네, 우리 다음 계속해서 다음.